안녕하세요. 오늘은 밀린 다꾸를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좀 많이 밀려서 빨리빨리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 다꾸를 해줄게요. 일단 이렇게 빼서 다꾸를 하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다꾸는 제가 12월 31일 날 있었던 일을 다꾸를 해줄 거거든요. 그날은 뭘로 다꾸를 해줄 거냐면요. 이 스티커를 이용해서 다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스티커는 프리비즐 프렌즈 작가님 스티커고요. 다꾸를 해줄게요. 이 마테를 이용해서 위아래로 둘러줄게요. 이렇게 했고 이제 스티커를 이거 붙여줬으면 됐는데 세상에나 전 진짜 바보네요. 떼어주겠습니다. 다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잘라줄게요. 위아래 둘 다 이걸로 붙여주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죠? 이거보다? 이걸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 잘라주고 왔고요. 이렇게 붙여줬고 얘네들을 떼어서 배치를 해주도록 할게요. 귀여운 토끼도 있어요. 다 썼습니다. 이 알파벳 스티커로 연말을 적어줄게요. 숫자는 핑크색으로 적어줄게요. 12월 31일이라고.
이제 글씨를 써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 써줬고요. 이런 거 제가 붙였어요. <laughs> 근데 좀 망한 것 같아서 일단은 여기에다가 이런 뽀짝이들을 붙여주도록 할게요. 이거는 다이소 거예요. 이렇게 대충 꾸며졌습니다. 타공을 해줄게요. 그 다음 다꾸는요. 1월 1일 날 제가 영화를 본 거, 그거를 적어줄 거예요. 가족들이랑 한 거. 일단 오늘 메인 스티커는 이 스티커예요. 그 쿠랑이 제품입니다. 쿠킹쿠키 작가님. 이 스티커고요. 그럼 다꾸를 해줄 건데 이 스티커를 돌려줄지 아니면 근데 이 스티커가 제일 맞을 것 같긴 해요. 빨강색으로 하면 아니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래도 일단 이걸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을 근데 붙여주고 싶은데 얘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쵸? 이거는 제가 나중에 사용을 해주고요. 이렇게 두 개 사용해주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쪽에 같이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토끼는 이 대왕, 이 토끼가 안 보이긴 하네요. 그럼 얘를 뒤에 깔아주겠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게 공인가요? 이렇게 한 조각을 만들었어요. 이렇게 붙여줬습니다. 이 토끼는 이따가 꾸며줄게요. 이렇게 했고요. 여기 New Year이라고 적어줄게요.
이제 글씨를 써주고 오도록 할게요. 이렇게 글씨를 다 써줬고요. 뽀짝이 같은 거는 붙여야 할까요? 안 붙여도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다 해줬고요. 타공을 해줄게요. 이렇게 해주고 여기 옆에를 좀 꾸며줄게요. 이 스티커를 이날 아니면 못 쓰기 때문에 <laughs> 여기 좀 꾸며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대충 꾸며줬고요. 이 스티커들은 다 써줬습니다. 그 다음 다꾸를 해줄게요. 그 다음은 저희 학교에서 한 그 일이 있거든요. <laughs> 대회? 그런 거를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이 두 개를 사용해줄까 해요. 이거는 아까 쿠킹쿠키 작가님 거, 이거는 모이또이 스티커인데요. 이거 활용해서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이 마테를 사용해줄게요. 이거는 추추패밀리 작가님 마테입니다. 모이또이 작가님 스티커는 처음 사용해봐가지고 이렇게 붙여줬고요. 글씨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콘테스트라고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글씨를 써주고 오도록 할게요. 이렇게 다 쓰고 왔는데 좀 뽀짝이들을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주접 스티커에 있는 이런 것들 좀 붙여줄게요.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타공해줄게요.
그 다음 다꾸 해줄게요. 그 다음은 이거 사용해서 다꾸를 해줄게요. 이 스티커는 이 마테를 사용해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편지를 전해줘요. 이거를 먼저 이렇게 붙이고 이 편지 들고 있는 친구를 여기 붙여줄 거예요. 이 친구를 여기 붙이면 안 되나 봐. 안 될 것 같아요. 떼줄게요. 너무 귀엽죠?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다 써줬습니다. 너무 예쁘죠? 그러면 이제 글씨를 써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 써줬고 타공을 해줄게요. 오늘 한 것들 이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